네, 안녕하십니까. 다재다능만능아재입니다. 오늘 오랜만에 드론을 만지는데요. 네, sg906pro 모델에 요 지금 prop이 있습니다. 프로펠러. 예. 이 프로펠러를 지금 교체를 조금 도와달라는 이제 구독자분이 있으셔서 제가 요 교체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. 뭐 어쨌든 여기 지금 이렇게 기본적으로 prop이 이렇게 달린 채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, 날리다 보면은 프로펠러가 어디 부딪혀서 손상이 되거나 깨지거나 손상이 될 수 있겠죠. 그러면은 이제 교체를 해야 되는데, 이제 우리가 기본적으로 요 모델을 사면은 이렇게 프로펠러가 4개가 이렇게 따라오거든요. 그런데 이게 프로펠러 모양을 잘 보시면은 이 4개가 두 가지가 한 세트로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프로펠러가 4개인데 방향을 잘 보면은 지금 요 프로펠러랑 지금 이 프로펠러랑 요 프로펠러가 지금 같은 한 쌍이고요. 요 프로펠러가 또 같은 한 쌍입니다. 그래서 모양을 잘 보고 이제 그 prop에 맞는 이제 그 프로펠러를 꽂아줘야지만 제대로 이륙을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좀 가장 기본인데 사람들이 이 모양이 다 비슷한 줄 알고 그냥 제 위치에 안 꽂았다가 그냥 파닥파닥 거리기만 하고 이륙을 실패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잘 보고 prop을 이제 꽂는 게 중요하고요. 일단 친절하게도 이렇게 드라이버가 한 동봉이 돼서 오거든요. 이 기계 이제 이 드론을 사게 되면은. 그래서 이 드론에 이제 교체는 간단합니다. 그냥 여기 prop 요거를 모양 같은 거를 여기다가 풀고 이제 새 prop을 꽂아 주는 겁니다. 일단 제가 한번 풀어 볼게요. 한 번도 저도 안 해봤는데 뭐 나사 돌리는 거야 다 해보면 다 아시잖아요. 맞죠? 자, 이렇게 풀면은 이렇게 풀립니다. 나사가 하나 풀렸고요. 예, 나사 분실 안 되도록 해야 됩니다. 여기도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풀었습니다. 여기 지금 자력이 좀 있네요. 이 드라이브에 알아서 달라붙네요. 다 풀었고, 자, 풀었으면 이제 분리가 되겠죠. 이렇게 딱 그냥 그대로 빼면 빠져요. 이렇게. 맞죠? 그대로 빠졌죠. 다시 꽂아도 요 구멍 맞춰 가지고 나사 구멍 맞춰서 여기 있는 구멍이랑 딱 같은 나사를 딱 보고 이런 식으로 그대로 이렇게 또 꽂아 가지고 그리고 자세히 보면 여기에도 지금 각이 져 있어요. 네, 그래서 딱 이게 들어갈 수 있는 방향 이렇게 밖에 안 들어가질 것 같습니다. 한번 해볼게요. 제가 시도 또 이렇게 딱 밖에 안 들어가지거든요. 그런데 내가 만약에 이렇게 돌려 가지고 넣는다, 들어가질 않습니다. 네, 요 방향으로만 딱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 교체하게 될 때 요 새 프로펠러를 보고 이게 기울기가 어느 쪽으로 되어 있는지 모양이 어쨌든 다른 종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A 세트, B 세트 프로펠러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잘 보고 이렇게 그대로 꽂아 가지고 다시 요 나사를 꽂아서 체결해 주시면 됩니다. 간단하죠? 네, 어려운 게 없습니다. 이렇게 제가 너무 간단한 거지만 또 어려움을 또 어려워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또 궁금해 하시는 분도 있어서 제가 이 간단한 영상을 제가 카메라를 보면서 하니까 좀 어렵네요. 제가 다 꽂아 가지고 다 맞춰서 하겠습니다. 실물을 보고 하는 게 낫겠습니다. 카메라를 보니까. 예. 자, 이렇게 체결을 하고 얘도 이렇게 꽂은 상태에서 넣는 게 더 편한 것 같아요. 자, 여기에서 이렇게 딱 보고 네. 아직 안 보이네요. 네, 이렇게 정확하게 꽂아야 됩니다. 나사산이 삐뚤어지면은 나사산이 부러질 수 있거든요. 그럼 제대로 체결이 안 될 수 있겠죠. 자, 이런 식으로 네, 프로펠러를 기존을 제가 뺐다 꽂았지만 이제 새 프로펠러를 꽂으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이제 프로펠러를 교체를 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